대표 유형 3번에 9번 문제 풀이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온 모형의 유형이 나오면 항상 뭘 생각해야 되냐면 부피가 늘어나면 이온수도 늘어나는데 어떤 이온수가 늘어난다? 알짜 이온수는 사라지기 때문에 변하지 않는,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구경꾼 이온수가 부피와 비례한다라는 걸 생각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지금 가에 들어있는 이온의 모형을 구하라고 했는데 나다에서 힌트가 들어간 거지. 일단은 있는 이온의 모형을 쭉 적어보면 네모 동그라미 별표, 얘는 네모 동그라미 세모가 있습니다. 자, 지금 네모는 4개, 동그라미는 6개, 별표는 2개가 있고 그다음에 밑에서는 네모가 8개, 동그라미 4개, 세모 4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나와 다에서 있다가 없어진 게 별표랑 세모가 됐는데 그 말은 액성이 산성이냐 염기성이냐에 따라서 수소이온이나 수산화 이온이 있다라는 거니까 얘들은 알짜 이온이라는 거겠죠? <coughs> 반대로 말하면 늘 존재하는 네모나 동그라미는 늘 존재하니까 얘들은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구경꾼 이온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구경꾼 이온은 쌤이 좀 전에 부피와 비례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서 다로 갈 때 부피가 2배로 늘어났죠. 산은. 그럼 Cl-도 분명히 부피가 2배로 늘어나야 돼. 자, 그 다음에 나에서 다로 갈 때 염기의 부피는 60에서 40이니까 3분의 1로 줄었죠. 그러면 Na 플러스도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3분의 1로 줄어야 됩니다. 그걸 찾으면 돼. 얘들아, 네모는 4개에서 8개로 부피가 몇 배 늘어났어? 2배 늘어났고, 동그라미는 6에서 4로 부피가 3분의 2로 늘어났죠. 누가 누군지 찾을 수 있겠지. 네모가 2배로 늘어났으니까 Cl-가 되겠지. 얘가 Cl-. 그러면 얘가 4개 있었고 8개로 늘어났다. 원래 4,4였고 8,8이 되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동그라미가 그러면 자연스럽게 Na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6,6이었고요. 그리고 4,4로 바뀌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 그러면 원래 요렇게 존재했는데 H 플러스 4개랑 OH 마이너스 반응해서 2개 남은 별표가 OH 마이너스가 되고요. 얘는 액성이 염기성이었다는 거지. 자, 그리고 밑에서는 4랑 8 반응하면 4개 남겠죠. 여기 있는 세모는 H 플러스가 되고 액성은 산성이죠. 요렇게 접근을 하면 됩니다. 뭘 봐야 된다? 항상 구경꾼 이온을 봐야 되고, 구경꾼 이온이 변하는 값과 부피가 변하는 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가는 산에서 20ml일 때 4개라 했으니까 10ml일 때 몇 개가 있다? 10ml일 때는 1개 있겠죠? 1,1. 그 다음에 60ml일 때 6개니까 20ml일 때 2개. 그러면 아, 쌤이 여기 잘못 적었지? 10ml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죠. 그러면 H 플러스랑 OH 마이너스 사라지고 R자 이온 없는 중화점이네요. 구경꾼 이온만 두 개 있어야 되니까 네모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있는 거 찾으면 됩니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